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달러 지수 먼저 이야기 좀 해볼까요? 지금 달러 지수가 이제 좀 상징적인 숫자가 백인데 그 round figure가 될 수도 있겠고, 그래서 이제 백 이상에서 계속 몇 년간 머물다가 최근에 이 달러 지수가 백을 깨고 내려가서 지금 구십육까지 조금 더 추세적으로 약간 더 하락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긴 합니다만, 네, 좀 섣부른 판단일 수 있겠지만 뭐 약간 백 이하로 내려가서 좀 눈여겨봐야 될 시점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과거에 이제 이십이 년도에 백을 돌파했을 때, 여기 이제 삼월인데요. 이십이 년 삼월. 그리고 바닥이 이십일 년 오월입니다. 자, 나스닥 차트를 보자면 이제 이십일 년도 오월쯤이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백을 돌파했을 때가 이십이 년 한 삼월쯤 되고, 그다음에 최고치에 갔을 때가 한 이 정도 됩니다. 구월 정도. 예. 그래서 이제 상관관계가 좀 있죠. 자, 달러 지수가 최고치에 달았을 때가 주식시장의 바닥이었다는 것이죠. 예. 이제 그것은 이제 어떻게 유추를 해볼 수 있냐면, 어, 세계적으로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 바닥으로 떨어진 이 나스닥 주식을 매수를 하기 위해서, 예, 달러가 필요하다. 예. 그래서 달러 수요가 계속 증가를 한 거죠. 예. 이 보통 이 달러 지수는 달러의 수요가 증가하면은 달러를 사-, 이제 전 세계적으로 사람들이 이제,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우리가 이제 주식을 사려면 달러로 환전을 해야죠. 그러면 달러를 매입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어, 달러의 이제 필요성, 예, 그것이 증가를 하게 될 때 이렇게 올라가고요. 음, 지금은 그러니까 이 백 이하로 이제 깨졌죠. 예, 달러를 팔고 있다. 예, 달러를 매도하고 있다. 예. 이건 뭐냐면, 어, 주식을 매도를 하고요. 가지고 있던 달러를 원화로 환전을 한다. 예. 뭐 일본 사람들은 이제 엔화로 환전을 하고, 예, 그렇게 하겠죠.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이 원화의 그 환율이 예, 천삼백 원 이하로 떨어져야겠죠. 천이백팔십 원, 천이백오십 원 이쪽으로 떨어져야겠죠. 근데 환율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고, 예. 그래서 환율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에서 예, 지금 달러 지수만 지금 떨어지고 있다는 것이에요. 음. 어쨌든 예, 이 백이 지금 깨졌기 때문에 좀 이쪽, 이쪽으로 좀 내려가고 있는데, 예. 이제 주식시장이 아주 이게 정비례하진 않지만 이제 얼마 안 가서 주식시장에 고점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라는 점을 좀 조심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십일 년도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백이 깨지면서 쭉 해서 거의 구십까지 접근을 했거든요. 여기서 주식시장이 고점이 나타났어요. 음. 그러니까 세력들은, 그러니까 뭐 개인들이 쓰는 달러도 꽤 많긴 하지만 이제 세력들이 쓰는 달러도 많죠. 그러니까 세력들이 지금 예, 그 주식을, 그러니까 미국 주식을 매도해서 어, 그 가지고 있는 달러를 예, 뭔가로 환전을 시키고 있다는 것이죠. 음, 그래서 지금 이 깨진 상황이 한편으로는 좋은데 또 한편으로는 아, 얼마 안 가서 이렇게 고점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 예. 그러니까 이 달러 지수가 이 저점을 형성한 시기에 어, 나스닥에 고점이 나타났던 시기와 맞물린다. 그리고 나스닥의 저점이 나타났던 시기에 달러 지수의 고점이 나타났었다. 예. 그러니까 바닥이 오니까 막 사는 거죠. 예. 어, 엔화를 팔아서 달러로 바꾸고 그걸로 막 산다. 음. 뭐 그렇게 이제 외국적으로 봤을 수도 있겠지만 이제 미국 국내적으로 거기 이제 뭐 채권 투자자들도 있고, 어, 그래서 뭐 이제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겠죠. 음. 그래서 지금 이게 올라가고 있는데 이렇게 가다가는 얼마 안 가서 이제 고점이 이제 돌파가 될 것 같고, 예. 어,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상승할 때는 항상 그 생각이 한쪽으로 쏠리게 돼요. 계속 가겠구나. 예. 계속 갈 수도 있죠. 어, 계속 갈 수도 있는데 이게 주가라는 것이 이렇게 가다 보면은 여기서 이게 고점이 이렇게 나타나게 되거든요. 음. 그리고 그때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졌죠. 예. 이상한 일이 또 터져요. 많이 주가가 올라가면 꼭 이상한 일이 터져요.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돌파가 되기 지금 거의 바로 직전인데요. 예, 돌파가 되고 이렇게 불이 붙은다. 예. 자, 상승으로 불이 붙는다. 그러면 사람들은 어, 그냥 오직 그냥 상승 쪽으로만 막 생각을 하게 돼요. 음. 어, 그런데 이제 여기서 좀 조심해야 된다. 음, 잘 보고 있어야 된다. 음, 음, 그런 생각이 좀 달러 지수 차트를 보면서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음. 그리고 이제 미리 좀 미래를 예언해 보자면, 뭐 예언이라기보다 예상을 해보자면 아마도 미래에 이 이십이 년도와 같은 일이 또 반복이 될 거라고 생각이 돼요. 예, 이게 쭉 올라갔다가 또 이렇게 추세적으로 하락을 하게 돼서 바닥 같다라는 느낌이 들 때, 그때 한번 달러 지수를 보시기 바랍니다. 달러 지수가 한 백십 정도까지 이렇게 올라가, 여기서 이렇게 내려온다. 그럼 여기서 달러 지수가 한 백십 정도까지 이제 올라와 있을 것이다. 음. 그런 예상을 좀 해봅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서서히 그 뭐랄까 좀 뭐 금, 원유, 뭐 상품들이 좀 많아요. 그리고 이제 코인까지 등장을 해서 그래서 복잡하게 좀 돌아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전에는 좀 단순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뭐 달러, 예, 뭐 금, 그 정도. 예. 근데 지금은 이제 투자처가 이제 다변화되면서, 예, 이 달러의 그 수요가, 예, 이제 바뀌는 거일 수도 있어요. 음. 자, 그래서 예, 한번 이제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다. 예, 수년 동안, 예, 오랫동안 백 이상에서 머물고 있던 달러 지수가 이 하방이 깨졌다. 예. 자, 테슬라 로보택시 달리긴 달리는데 구글 웨이모 이길 수 있나? 네. 어, 이런 언론들의 이런 기사에 너무 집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한 발 좀 더 나아가서, 어, 좀 두 번째, 세 번째까지 생, 그 생각을 하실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더 키우시는 게 좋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언론들의 이런 기, 쉬, 음, 기사에 휘둘리기 쉽습니다. 자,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 예. 그러니까 지금 자꾸 언론들은 어떤 프레임을 씌우죠. 예. 이쪽으로 사람들 생각을 집중시켜요. 웨이모를 이기나 뭐 이렇게 하나. 예. 하지만 어, 그게 다일까요? 음, 이 로보택시 런칭이 시사하는 바가 이게 다일까요? 예. 뭐 택시 이 업계에서 짱을 먹으려고 <laughs> 테슬라가 로보택시를 하는 것이냐, 예, 거기에 그치는 것이냐, 그렇지 않죠. 이게 파생 효과가 있죠. 예. 이걸로 인해서 홍보 효과도 있고, 예. 그러다가 진짜로 꿈에 그리는 licensing이 될 수도 있죠. 음. 어, 그리고 음, 뭐 좀 비용이 들더라도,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좀 이렇게 다변화 될 것 같아요. 예, 웨이모처럼 한 뭐 일억 넘는 장비를 이렇게 차에다 장착을 하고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큰 트럭, 예, 세미 트럭 같은 거, 큰 트럭들이 정말 기, 운전기사 없이, 예, 예를 들면 서울, 부산을 운전, 운전기사 없이 왕복을 한다. 예, 그래서 무인 자율주행으로 이렇게 왕복을 한다. 거기에서 아껴지는 인건비는 엄청나겠죠. 예. 그러면은 일억 정도 이렇게 그 레, 라이다 막 그런 거 막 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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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고 그렇게 해도 음, 어느 정도 타산이 맞는다. 예, 그러면 또 쓸 수 있죠. 음. 그런데 이제 테슬라가 이런 일억짜리 장비 없이도, 예, 세미트럭을 서울에서 부산을 왕복을 안전하게 시킬 수 있다. 예. 그러면 또 다른 이야기가 되겠고. 예. 결국에는 지금 뭐냐면 이제 그거죠. 현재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택시들, 미국, 특히 미국 같은 경우에 비싸도 너무 비싸요. 예. 팁을 또 줘야 되고. 예. 어, 그래서 그런 것을 파고드는 거죠. 예. 한마디로 고인물이죠. 음. 그래서 인건비 많이 드는, 예를 들면 뭐, 어, 알바 고용하려면 막 알바 월급 한 달에 막 뭐 팔십만 원, 백만 원씩 줘야 되고, 예, 뭐 사대보험도 들어줘야 되고, 뭐 알바 막 점심도 먹여야 되고, 예. 인건, 그러니까 특히 미국은 막 인건비가 너무 비싸죠. 예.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 부분은 다 파고드는 거죠. 예. 그러니까 호텔 같은 것도 그래요. 호텔도 너무 비싸니까 에어비앤비 같은 게 생기는 것이고. 예. 음, 그래도 결국에 미래는 그렇게 바뀔 수밖에 없고, 예. 또 기술은 발전하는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다. 예. 그러니까 지금 뭐 다소 이런저런 오류가 좀 생기고 있긴 한데, 그러면 그것이 그러니까 뭐랄까 극복할 수 없는 문제라고 본다면은, 거기서 끝이라고 한다면은, 예, 이 로보택시 사업은 망하는 거죠. 예. 근데 극복할 수 있는 문제다 하면은 조만간 극복이 될 것이고, 이거는 이제 다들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웨이모도 뭐 사건 사고 많죠. 음. 자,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과 합의 서명, 미중 관세 전쟁 마무리 돌입, 국면 돌입. 정말 그럴까? <laughs> 이런 거죠. 네.
어쨌든 뭐 호재고, 에, 대만 중국 맥주에 반덤핑 관세 뭐 이런 거 서로 이제 관세 전쟁을 막 또 다른 나라들도 그렇고, 에, 미중 관세 전쟁에 직격탄을 맞는다 테슬라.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 그 임원 한 명, 유럽 쪽 임원을, 영업 담당 임원을, 예, 해고했다. 예. 그 성과 부진으로. 예. 자, 아프샤르가 사임했다. 예. 해임이 아니라 사임했나 봐요. 네. 어, 야, 판매 대수 감소를 기록하고 있다. 이 뉴스가 나오니까 이 뉴스면은 안 좋죠. 어, 유럽 판매 안 좋구나. 그래서 그 담당자가 쫓겨났구나. 어, 그럼 주가가 떨어져야죠. 예, 그래서 급락을 해야죠. 예. 근데 그 뉴스는 이미 전날 반영이 됐다. 뭐 이런 거예요. 그 주식시장이 참 우-, 웃긴 면도 있어요. 음. 어, 전날 뭐 유럽 판매 부진 그걸로 이렇게 급락을 해서 전날 반영이 됐으니까 오늘은 떨어지지 않아도 돼. <laughs> 이런 거예요. 네. 자, 그런데 이제 나스닥은 지금 최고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예, 아마 오늘 저녁에만 좀 더 상승하면은 역사상 신고가를 또 기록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나스닥은 어제 초반부터 끝까지 쭉 잘 올랐어요. 근데 섭섭하게도 테슬라는 이 위에 꼬리가 많죠. 예. 누가 오르기만 하면 오르지 못하게 막고 있는 거예요. 음, 인위적이다. 예. 그래서 미국의 금융조사 당국은 예, 여기 작전 세력들 조사를 해야 돼요. <laughs> 네. 누가 옵션 가지고 장난질하고 있지 않은가 조사를 해야 됩니다. 음. 옛날에는 그런 적도 있었어요. 어떤 주식에 대해서 자꾸 한 주 한 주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면은, 예, 금융감독위원회에서 뭐 왜 그렇게 매매합니까? 하고 연락 왔, 연락을 받은 사람들도 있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laughs> 네. 아, 매매 뭐 내 맘이지. <laughs> 예. 근데 시세 조작 뭐 한다 이렇게 해갖고. 근데 이 차트를 저, 어제 제가 보면서 아, 이거 누가 자꾸 이게 건드니, 뭔가 이렇게 건드리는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올라만 가려고 하면 자꾸 누르더라고요. 이렇게. 예. 떨어질만 하면 자꾸 이렇게 사들여서 올리고. <laughs> 그래서 어떤 세력이 아, 오늘의 차트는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만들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걸 차트를 그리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그만큼 딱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떨어뜨리고 떨어뜨리면 올리고 이렇더라고요. 음. 그래서 주가가 이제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사람들이 지치죠. 예. 지쳐가지고 팔고 나가게 되죠. 여기서 샀던 사람들이 이렇게 팔고 나가게 되죠. 로보택시 좋다는데 하고 추격 매수 했는데 어 아니, 아니래 아니래 하면서 <laughs> 불안해 하면서 팔고 나가는 거죠. 음. 그래서 어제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어, 주가 상승에는 사람들이 매수를 해서 들어오고 사람들이 유입이 되고 주가 하락에는 사람들이 매도를 하고 빠져나가게 된다. 근데 주가의 이제 패턴을 보면은 사람들이 매수를 해서 유입이 되면 고점이 나타나고 사람들이 다 여기를 불안해서 팔고 떠나면 바닥이 나타난다. 이런 패턴을 아주 높은 확률로 보인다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지금은 어떤 추세냐? 좋다는데 하고 이제 가서 사람들이 샀고, 뭐 트럼프하고 엄청 싸운대 하면서 불안해 하면서 팔고, 로보택시 한다는데 사고 아니래 하고 팔고. 예. 근데 여기가 이제 대세적인 고점일까? 예. 근데 지금도 음, 여기서 어떤 불안한 요소가 생겨서 쭉 떨어지면서 사람들이 팔고 나간다. 예. 그런 일이 있으려면 있을 수 있겠죠. 어떤 불안한 일이 생겨서 팔고 나가면 나가려고 할 수 있겠는데, 어, 그렇게 팔고 나가면 저점이 나올 것 같고요. 여기서 뭐가 좋댄다 하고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이때처럼 또 몰려들 것 같아요. 예. 그러면 또 고점이 나타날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통상 이제 이 그 패턴을 보면은 이 바닥은 좀 두껍고 중간은 조금 중간이고 고점은 여기는 조그만해요. 이렇게 보면 자, 바닥은 이렇게 두껍고 중간은 중간이고 고점은 여기서 이건 점 하나밖에 없죠. 음. 그래서 이제 유추를 해보자면 작년처럼 자, 여기는 여기고 자, 여기는 여기다. 예. 그러면 마지막 한 방이 남아있다. <laughs> 여기처럼. 네. 자, 근데 만약에 여기서 조정이 좀 더 이렇게 길어진다. 예. 그러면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냐면 더 멀리 오래 높이 갈 수 있다 이거예요. 음. 어. 그러니까 여기서 바로 이렇게 뻗어버리게 되면 이 랠리는 이제 짧게 끝나는 거죠. 이렇게 한번. 음.
엔비디아를 한번 보시면은, 자, 엔비디아가 여기서 굉장히 길게 조정을 했죠. 예. 여기는 이제 큰 웅덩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단발. 예. 그렇게 해서 한번 여기서 이제 끝났어요. 한번 끝났는데, 어, 저점을 이제 여기서 이제 이 한번 이제 쭉 해서 이제 일 막이 끝났고, 이제 이 막을 이제 만들고 갔죠. <clears throat> 사람들이 여기서 다 팔고 나가니까 여기서 저점이 나왔고, 예. 여기는 이제 좀 뾰족하거든요. 예. 뾰족한 저점은, 그러니까 이게 길게 오래 가기를 원, 이제 기원하지만 사실 이제 냉정하게 보자면 이 뾰족한 저점은 길게 가기가 좀 어려워요. 이쪽에서 뭔가를 좀 만들어야 돼요. 음. 그래서 뾰족한 저점이 나오게 되면은 이렇게 갔다가 여기서 또 뾰족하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좀 복잡하게 되면서 여기서 이게 쌍고점을 만들면서 이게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음. 저점은 이렇게 큰 웅덩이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는 게 좋다. 음. 그 다음에 여기가 일 단, 이 단, 삼 단 이렇게 하면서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음. 그럼 이걸로 해서 끝나고 이렇게 쭉쭉쭉쭉 내려오냐? 그렇진 않아요. 예. 이게 이제 추세의 오류인데, 이게 이렇게 선을 그어서 일 막, 이 막, 삼 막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단위로 이렇게 끊어서 봐야 돼요. 음. 그렇게 이제 추세를 잘 파악하는 거가 또 그 능력이죠. 예. 자, 그리고 이제 일봉 쪽에서 보면은 이 웅덩이가 상당히 커요. 예. 이게 결코 작진 않습니다. 예, 주봉 쪽에서 보면 좀 작은데 여기가 좀 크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예, 창창하다. 갈날이 창창하다. 음. 그래서 어, 뭐, 뭐랄까 좀 좋은 조정은 나중에 상승의 약이 되죠. 왜냐? 사람들이 팔고 나갔기 때문에. 음. 근데 사람들이 많이 사가지고 어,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는 가-, 상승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리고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이 어마무시한 이 하락, 예. 이 하락이 상당히 큽니다. 이게. 예. 이게 거의 한 마이너스 백 퍼센트 정도거든요. 예. 그러니까 사백오십이 이백이십오까지 떨어졌으니까 마이너스 한 거의 오십 퍼센트 반토막이 나버린 거죠. 예. 이 정도 하락은 어, 나중에 상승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유월 달이 빨리 지나고요. 제가 칠월 달이 좀 좋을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칠월이 기대가 되고요. 유월이 빨리 지나고, 어, 칠월에 좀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